예, 차장입니다. 컴퓨터 AS가 들어왔는데요. 이게 난해하지는 <laughs> 않지만 역대급으로 손이 많이 가는 그런 AS입니다. 예, 컴퓨터 판매한 지가 한 5년이 넘었어요. 무상기간이 지났습니다. 한 5년 전에 2020년도 10월이니까 무상기간이 지났는데 부품별로 이게 좀 고사양이에요. 이 당시에 i9으로 구매하셨고 G890, 490 보드에다가 메모리 튜닝 램으로 16기가 2개짜리 32기가 거기다가 RTX 3080이 들어간 건데요. 그동안 잘 쓰셨어요. 근데 처음에 입고하실 때 이게 이제 고사양 게임 같은 경우 할 때 그래픽카드의 팬소음이 굉장히 심해 가지고 그걸로 입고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실제로 받아보니까 그래픽카드에서 이제 팬 굉음이 막 나가지고 일단은 그래픽카드를 먼저 이제 무상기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너무 고가의 RTX 3080이니까 저게 수입사가 조텍 거였는데 조텍 서비스 센터를 일단 보냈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하시는 말씀이 메모리 어쨌지? 자, 메모리가 여기 있는데 이 메모리가 서린 거 팀그룹 메모리인데 이게 이제 두 개 중에 하나가 4번 슬롯, 2번, 4번 저희가 이제 듀얼 채널로 설치해 드렸는데 4번에서 인식이 잘 안 돼 가지고 직접 빼셔갖고 3번에 꽂고 쓰셨다고 하는데 확인해 보니까 이게 <laughs> 또 메인보드에 4번 슬롯이 나간 것도 맞고 이 메모리도 또 하나가 불량입니다. 둘 중에 하나가 불량이에요. 인식이 안 되는 불량. 자, 그래서 이거 손이 많이 가겠다 싶었는데 또 후면팬도 소음이 오래됐으니까 후면팬도 소음이 나고 이래저래 이제 그 불량이 많은 그런 컴퓨터입니다. 보통 이렇게 컴퓨터를 수리하러 갔는데 뭐 메인보드 지금 그렇잖아요. 상황이 메인보드 불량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불량입니다. 그리고 또 뭐야, 그래픽카드도 불량입니다. 케이스 팬도 불량입니다. 이러면은 만약에 출장 AS 불렀다면, 이제 부르셨다면은 그냥 사기꾼이 돼버리는 그런 모양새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그 컴퓨터가 고장이 날 때 뭐 한 가지 부분만 고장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이게 이렇게 막 이것저것 불량이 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지금 뭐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써멀이 이제 오래됐으니까 우리가 RTX 3080급이면 굉장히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거기 안에 이제 도포되어 있던 써멀 같은 것들이 굳어서 쿨링이 안 되거나 하기 때문에 팬소음이 날 수 있는데, 메모리 같은 경우도 이제 오래 쓰다 보면은 이제 불량이 날 수 있고 하는데 이게 한꺼번에 그냥 5년 동안 쓰시면서 터진 거죠. 결론적으로 얘가 사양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이런 무상기간이 지난 AS들을 할 경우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가 있어 가지고 요거를 포기해버리고 새로 구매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정리를 좀 하면 제일 중요한 게 처음에 그래픽카드 팬소음 때문에 왔잖아요. 이거는 5년이 지났기 때문에 무상기간이 지났는데, 조텍에서 이게 단순하게 분해해서 써멀 재도포 해가지고 재조립하니까 잘 된다 해가지고 무상기간이 지났지만 그냥 해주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왕복 배송비만 들어갈 거고, 굉장히 이득이죠. 그래서 잘 된 경우고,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게임 사양인데 지금 슬롯이 4번이 하나 나갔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써도 되는데 2번, 4번의 듀얼 채널을 쓰지 않으면 메모리 clock을 못 받쳐주기 때문에 게이밍 사양으로 제대로 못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2번, 3번 쓰거나 싱글 채널 쓰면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메인보드도 이걸 교체하거나 수리를 해야 되는데, 메인보드는 에이서스 거 코잇인데 무상기간이 3년이에요. 그러니까 기간이 완전히 지났죠. 근데 얘가 G490 보드도 굉장히 고가의 보드란 말이에요. 이 보드를 딱 보시면 알겠지만 히트 싱크도 크고 뭐 잘 돼 있잖아요. 에이서스 터프 보드인데 고가의 보드죠. 이것도 새로 살려고 하면 비용이 꽤 들어가는데, 이것도 센터에서 제안을 주신 게, 우리가 보통 그 무상기간 내에도 불량 AS 할 때 리퍼로 교체를 해주거든요. refurbish로. 근데 이 경우에는 무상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리퍼 교체는 해주되 이제 보상 판매식으로 교체를 해줍니다. 이 불량난 메인보드를 보내서 그쪽에서 갖고 리퍼 정상적인 리퍼 제품을 저희가 받는 대신 75,000원을 이제 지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거 떼주고 보상 판매로 75,000원에 산 건데, G490 보드를 75,000원에 해결했으면 굉장히 저렴하게 해결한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왕복 배송비 해가지고 한 85,000원 정도에 해결을 했고, 또 이게 메모리가 이제 관건인데, 이게 이제 서린 거 델타 팀그룹 메모리, 이렇게 튜닝 메모리입니다. 이게 16기가짜리 두 개인데 이게 한 개가 불량이 났어요. 그러면은 이게 그 같이 세트를 써야 되는 메모리이기 때문에 하나만 쓰면 그냥 싱글 채널로 속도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 warranty 기간이 아예 없습니다. Life warranty라고 해가지고 평생 무상이에요. 그런데 단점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게 RMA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외국으로 제조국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테스트 해가지고 불량이다 하면 다시 들어오는데, 이게 이제 그 보내고 받고 하는 이제 물량을 한꺼번에 모아서 보낼 거 아니에요. 그 기간이 잘 맞으면 한 1, 2개월 안에 해결이 되고, 안 맞으면 한 3개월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어찌되었든 요것도 요즘 메모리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요. 현 시점으로 16기가 2개 32기가면 DDR4라고 해도 3, 40만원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도 왕복 배송비만 물고 바꿀 건데, 다만 문제가 이게 메모리가 없으면은 이거 뭐 메인보드라던가 그래픽카드 바로 해결이 돼도 컴퓨터를 못 쓰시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2, 3개월 동안 컴퓨터를 쓰기 위해서 새로 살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상의 드려가지고 약식으로 일반적인 그 메모리 DDR4 8기가짜리 두 개를 듀얼 채널로 사서 중고로 그냥 사가지고 임시로 사용하기로 하셨어요. 이게 그 중고로 사는 이유는 이게 임시로 얘가 교체돼서 오면 얘를 쓸 건데 굳이 뭐 새 거 사실 필요도 없고 요즘 또 메모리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로 해서 사가지고 임시로 쓰실 거고 그 메모리 뭐 나중에 처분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비용을 굉장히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일단 메모리를 중고를 구입하시게 되기 때문에 금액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어찌되었든 실질적으로 AS 비용은 거의 배송비에서 끝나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 이제 리퍼 구매하는 그런 비용 들어가고 또 이제 팬 같은 경우에는 이 후면 팬이 좀 작동을 하는데 팬 소음이 있어요. 그래서 요 후면 팬 같은 경우에는 140mm짜리 팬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만 똑같은 건 없지만 140mm짜리 팬 10,000원짜리 정도 해갖고 요거는 교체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사양 대비, 예, 그렇죠. 큰 돈 들이지 않고 AS를 처리하는 그런 상태가 됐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메인보드 따로, 메인보드 따로, 그리고 메모리 따로 다 각자 AS 센터랑 소통해 가지고 보내고 받고 이러한 작업을 하게 되고 또 얘를 분해하고 다시 재조립하는 그런 작업이 있어서 저희 수리 공인비를 그래도 예, 조금 나름대로 몇만 원 받았어요. 그래도 몇만 원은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분해 조립하고 하고 시간도 걸리고 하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저렴하게 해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최종 AS는 2, 3개월 있다가 끝나겠지만 메모리 때문에 당장은 2, 3일 안에 이 AS가 끝날 거고요. 다 나머지 부품들 메인보드 교체하고 그래픽카드 오고 중고 메모리 구매해서 다시 재조립해서 출고하기 전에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제가 이게 메모리 팀그룹 거 정상 불량 두 개 말씀드렸는데 하나만 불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거 정상인 거 하나만 꽂고 쓰면 되지 왜 굳이 이거를 빼고 8기가 두 개 중고를 사서 쓰느냐 말씀하실 수 있는데, 얘가 AS 받을 때 <laughs> 두 개를 같이 보내야 됩니다. 이게 이제 패키지 메모리라고 해갖고 두 개를 같이 사용하는 거라서 AS 받을 때도 부득이 두 개를 다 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며칠이 지났고요. 부품이 다 도착했습니다. 자, 먼저 메인보드가 G490 보드인데 요게 이렇게 새 거는 아닌데 새 것처럼 깨끗한 게, 예, 리퍼 교체를 해가지고 먼저 거 반납하고 양호한 제품으로 75,000원 주고 교체했습니다. 지금 상태가 깨끗한데요? G490 보드가 5년 만에 고장났는데 지금 75,000원 주고 교체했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 그래픽카드 조텍 거, 써멀 다시 한 거, 이렇게 청소도 깨끗하게 해놨네. 조텍이 서비스가 참 좋습니다. 얘가 지금 5년이 지난 제품인데 다 분해해 갖고 청소해 가지고 써멀 새로 바르고 해 가지고 완전 무상으로, 예, 택배비만 부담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어요. 깨끗하죠? 그리고 너무 빠르게 저희가 이거를 보내고 나서 그 다음날 오전에 연락이 왔어요. 엄청 빨리 연락이 온 거죠. 보통 그 다음날 오후라든가 그 다다음날 연락이 오는데 다음날 연락 와서 바로 그냥 해주시겠다고 해서 이렇게 받았습니다. 요것도 배송비만 들어갔고, 자, 그리고 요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 메모리 같은 경우에 이거 RMA 들어간다고 해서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두세 달 걸릴 것 같아 가지고 중고 메모리 대체로 사기로 했는데, 먼저 메모리가 얘가 지금 16, 18, 18 이런 거였는데 그거는 없고, 그거는 이제 똑같은 거 교체하시려면은 RMA 보내서 두세 달 걸린다고 했는데, 16, 20, 20이 있다고 해가지고 요거 하신다고 하면 바로 교체해 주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요거 서린해서 요것도 배송비만 부담해 가지고 고객님 동의하에 바로 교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개봉도 하지 않은 새 제품이 이렇게 왔어요. 엄청나죠? 결론적으로 5년이나 지났는데 부품 두 개는 배송비만 부담하고 얘는 리퍼로 75,000원만 들여서 교체했습니다. 작업하고 출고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도 완료되고 테스트도 잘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새 거까지는 아닌데, 와, 뭐라고 해야 되나, 환골탈태를 했습니다. 지금 5년 된 컴퓨터가 이것저것 고장났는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환골탈태했습니다. 먼저 눈에 딱 띄는 게, 예, 메모리 새 거를 교체했고요. 너무너무 반짝이죠. 얘가 나 새 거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그래픽카드 써멀 분해해서 청소하고 써멀 새로 하고 테스트했는데 소음이 일반적인 수준의 소음으로 변경되었고, 그 메인보드 바뀌었고, 그리고 이 케이스가 지금 5년이나 됐다고 했잖아요. 이 그래픽카드의 써멀이 말라서 소음도 나기도 했지만 이 케이스 이제 팬도 오래됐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막 틱틱틱틱 거리고 팬 소음도 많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후면 팬 이거 새 거로 바꿨고요. 10,000원짜리를 바꿨는데 조용합니다. 140mm짜리. 전면에 200mm짜리 팬이 두 개가 이렇게 덩치 큰 게 있었어요. 전면에서 봤을 때. 근데 200mm짜리 팬들이 괜찮은 게 없어 갖고 떼어냈고, 140mm짜리 요 후면에 있는 거 요거랑 동일한 거를 세 개를 달았는데, 이렇게 봤을 때 이 케이스가 원래 200mm짜리 팬 큰 게 두 개 있었는데 140mm짜리 팬 세 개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조용히 지금 흡기해주고 있고, 여기 뭐 메쉬가 쭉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은 잘 될 거예요. 쿨링 잘 될 것 같고, 수랭은 5년이나 됐는데 NZXT 거 문제 없었고, 와, 정말 잘 해결됐습니다. 자, 이렇게 고사양인데 오래됐기도 했고 5년이 넘었잖아요. 그런데 뭐 메인보드, 메모리, 뭐 그래픽카드 이것저것 막 고장나는 컴퓨터 AS 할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만약에 이제 구매처가 없어졌거나, 예를 들어서 AS 기간이 뭐 5년이나 지났으니까 굳이 뭐 구매처까지 가까운 데서 해야지 하고 구매처 아닌 곳에서 이거를 AS 받으셨다면 비용이 정말 많이 나왔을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그런 데 가면은 이건 뭐 이것저것 너무 많이 드니까 폐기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어찌되었든 결과적으로 너무 이제 물론 고장난 건 안 좋지만 어떤 분들은 뭐 5년 넘게 7, 8년도 쭉 잘 쓰시는 분들 계시니까 물론 고장난 건 안 좋지만 고장은 났지만 여러 가지가 고장났지만 저렴하게 잘 해결된 케이스고, 이렇게 또 싹 개비해 놨기 때문에 앞으로 또 한동안 잘 쓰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컴퓨터 고장 났을 때 무조건 컴퓨터 구매하신 데 가세요. AS가 무상기간이 지났건 안 지났건 오래됐건 어떤 불량이건 간에 일단은 먼저 구매하신 곳하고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잘 쓰실 것 같습니다. 예, 추구합니다.